네, 남원시 농업기술센터 김미정이고요. 네, 오늘 이제 코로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교육 참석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강의할 내용은 고품질 쌀 생산 기술입니다. 아직 벼농사가 시작되지 않았지만 벼농사 시작 전에 몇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어서 오늘 교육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품질 쌀을 생산을 하려면 수확 전 요인, 수확 후 요인으로 나누는데요. 이제 오늘은 제가 품종이나 재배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원 지역에 지금 주로 재배하고 있는 벼 품종 특성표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 고랭지권에서는 운광, 조담, 그리고 이제 몇 분 조평 심으시는 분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품종 특성표를 잘 보시고 거기에 맞춰서 본인이 선택하고 싶은 품종을 선택을 하셔서 재배를 하시면 되는데요. 혹시 품종에 대해서 문의가 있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이제 기술센터로 언제든지 연락을 해주시면 담당자들이 친절하게 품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한번 참고로 한번 봐주시고요. 이제 처음에 이제 보급종 종자 지금 다들 신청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급종 종자가 오면은 종자 소독부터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현재 나오는 거의 모든 보급종 종자는 미소독 종자로서 종자 소독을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종자 소독을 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종자 소독 전에 소금물 가리기, 종자 소독, 볍씨 담그기, 싹트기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볍씨 담그는 시기는 육묘 기간과 모내는 시기를 감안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침종 일수는 적산 온도가 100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10도씨 물에 담그실 경우는 10일이 지나야지 100도가 되잖아요. 그리고 25도씨에 담그실 경우는 4일이 있어야 적산 온도 100도가 됩니다. 그리고 싹 틔우기를 하실 때에는 30도에서 32도 사이에서 약 싹 길이가 1에서 2mm 사이가 적당한 싹 틔우기 길이입니다. 그래서 종자 소독을 하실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특히 희석 배수, 침지 시간, 온도를 준수를 하셔야지 종자 소독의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양한 약제를 사용을 하실 텐데 이 그 약제 표지에 보면은 어떻게 희석 배수를 해야 되는지 그 권고 사항이 있는데 그걸 잘 따라 주셔야지 종자 소독이 잘 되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침지 시간과 온도도 준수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나와 있는 보편적인 약제는 약 30도씨에서 48시간을 하셔야지 소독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소독 후에는 꼭 맑은 물로 종자를 2, 3회 세척을 하시고 싹을 틔우셔야 됩니다. 그리고 약제 저항성을 줄이기 위해서 매년 이제 종자, 올해는 어떤 종자 소독약을 사용을 하셨으면 내년에는 좀 바꾸셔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종자 이제 그 소독을 하실 때 다양한 방법이 그 약제 소독도 있지만 이 온탕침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온탕침법을 하실 때는 볍씨를 60도에서 10분 또는 65도에서 7분간 담그시면 되고요. 이런 기계를 사용을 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작년에 세팅값이 그대로 되어져 있다고 올해도 확인을 안 하시고 그냥 기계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 세팅값이 조금씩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온도나 이런 거에 있어서 잘못해가지고 이 종자 소독을 하시다가 실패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 기계 사용하실 때 기계 세팅값을 꼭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온탕침법 하실 때는 10에서 20kg용 그물망을 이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종자 소독을 왜 하느냐? 종자 소독을 안 하시면은 이런 키다리병이나 벼잎선충, 깨씨무늬병, 도열병들을 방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자 소독을 꼭 하신 다음에 농사를 지으시는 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싹 틔우는 길이는 약 1에서 2mm가 적당하다고 했는데요. 싹을 너무 길게 틔우면 파종구가 막히게 되고 싹이 떨어져서 균일 파종이 되지 않아 결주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싹 틔우는 이 길이도 꼭 한 1에서 2mm 사이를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종을 하시게 될 텐데요. 현재 남원에서는 대부분 파종하실 때 가보면 파종량을 너무 많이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파종량이 많게 되면은 모가 연약해지고 포기 내 경쟁으로 생육이 불균일해지며 곰팡이가 쓴다고 하잖아요, 육묘판에. 그래서 곰팡이 병이 생길 수가 있고요. 묘의 질이 나빠지기 때문에 적정 파종량을 준수하셔서 농사를 지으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상자당 파종량이 어린 모는 약 200에서 220g, 그리고 중묘는 130g입니다. 권장이. 근데 이제 실제로 제가 나가서 보면은 뭐 180, 뭐 200 가까이 이 중묘를 그렇게 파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이 파종량을 조금만 줄이셔서 건강한 모를 길러야지 그 한 해 농사가 잘 되기 때문에 이 파종량을 좀 준수하셔서 농사를 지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130g의 이 모판인데요. 이렇게 해성해성하게 파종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농가분들이 대부분 다 싫어하세요. 근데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또 그거에 따라서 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적당한 양을 파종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짜리 설치인데요. 작년에도 제가 여기 운봉에 5월 1일에 모짜리를 하셨는데 안 깨어난다고 하잖아요, 모가. 그러셔서 민원이 들어온 그거를 나가봤는데 그 5월 1일이 날씨가 굉장히 안 좋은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가 굉장히 늦게 깨어나고 모의 상태도 좋지 않아서 한 번 더 밀고 심으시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양을 너무 빨리 해주시면은 그러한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양일을 준수하셔서 적당한 그 이양일에 이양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생육 단계별 물 관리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리면 벼 생육 단계별 물 관리 방법인데요. 이양기 때는 물을 얕게 대시고 이제 활착기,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뿌리바리 시기 있잖아요. 그 뿌리바리 시기에는 조금 깊게 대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물 관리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중간 물떼기 있잖아요. 중간 물떼기랑 그리고 완전 물떼기, 이 시기 때 물을 떼주셔야지 모가 이제 그 무효 분얼이 안 되고 새끼를 더 많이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수 40일에서 30일 전, 그리고 완전 물떼기는 출수 30에서 35일 전후로 해가지고 이 완전 물떼기와 중간 물떼기 이 물 조절만 좀 잘 조절을 해주시면 아마 이제 수확량을 좀 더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 떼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이 시기에 물을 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적정 시비입니다. 이게 우리가 그 농사 지을 때 더 많이 이제 더 건강하게 자라시라고 시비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처음에 밑거름도 완효성 복비로 주시는데 뭐 새끼칠거름, 뭐 알거름 뭐 이렇게 많이 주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모가 튼튼해지지 않고 우리가 이제 여름철이 지나고 장마가 오고 태풍이 올 때 비료를 많이 준 논에는 확실히 도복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당한 시비가 벼농사 지으실 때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시비량을 적당하게 적어놨는데 이제 흔히 말하는 기비로 완효성 복비를 주시면 우리가 이제 그 추가로 이제 추비를 줄 때는 굉장히 소량만 제가 주시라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원래는 안 주셔도 되지만 그 모의 상태를 보시고 모가 뭐 잎색이 좀 연하다, 좀 이럴 때는 추비로 조금만 주시는 거를 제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모가 많이 쓰러져 가지고 좀 민원을 많이 나갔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조금 드리고 계속 드리는 얘기인데도 이제 농가분들 마음은 좀 더 많이 수확량도 하고 싶고 하니까 자꾸 주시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질소질 비료를 좀 적게 주는 방법을 제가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질소 비료를 많이 줄 경우에는 단백질 성분도 증가시켜서 밥맛이 일단 안 좋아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도복의 문제가 발생이 되고, 그리고 또한 병해충도 굉장히 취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질소 비료를 적정하게 시비를 하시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벼가 이렇게 쓰러져서 예전에는 묶었지만 요새 누가 벼 도복된 거 묶으라고 하면 절대 못 묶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발화도 되고 이런 불상사가 생기니까 적정 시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우리가 벼농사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당부해드리는데 종자 소독 철저히 해주시고 이제 너무 빨리 날씨 흐리거나 온도가 낮은 날, 바람 많이 불거나 이런 날에는 모내기 좀 지양해 주시고요.
그리고 너무 빽빽하게 밀식하거나 아까 파종량도 너무 많이 하는 거는 좀 지양해 주시고 비료는 적게 주시는 방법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잘 준수하셔서 올 한 해도 풍년 농사 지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 물어볼게요.
네, 네, 네.
제가 얘기 생각하는데요.
네, 네.
그 깐부기 뺑 있잖아요.
<coughs> 깜부기병이요. 네.
예, 그 토질에서 올라오는 건가? 뭐냐, 기후에 날아서 그 병이 붙은가?
네.
작년에 보니까 깐부기 병이 심해가지고 그 아무리 뭐 소독을 철저히 한다도 약을 몇 번 치도 그 없어지질 않더라고.
네. 그게 아마 작년에 남아있던 포자 같은 경우는 그런 거에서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토양에 있어서. 처음에 이제 저희가 그 밭 한번 그 저희가 갈아엎잖아요. 그때 좀 깊이 한번 또 갈아엎어 주시고 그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생긴 놈 필지는 계속 생기더라고. 그 약으로도.
좀 그렇게 좀 많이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한번 그 지금 필지에서는 하실 때 좀 깊이 갈아서 엎으셔야 되고 아마 약도 좀 자주 이렇게 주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 깜부기병이 계속 나오는 논에서 나온다고 하시니까.
계속 생기더라고.
예.
근데 그게 방아를 찌면 쌀 색깔도 안 좋더라고. 깜빡이 뺑 나라고 새까매져가지고 누가 팔아가도 안 해.
그쵸. 깜부기병 나오면, 네. 그쵸.
먹기도 좀 지랄 같고 그 깜빡이 뺀 걸 꼭 잡아야 되겠던데 그 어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던데 내가 보기에는.
약재를 좀 많이 쓰셔야 되는데, <laughs> 그거를.
올라오더라고 도로. <laughs>
한번 깊이 한번 갈아, 예, 경운을 한번 깊이 해주세요. 그거를 하실 때는.
약은 치면 좀 덜하긴 덜한데 계속 생긴 것이 쫓겨서.
그쵸. 그 한번 생기면은 그 포자 같은 경우 토양이나 이렇게 산재에 있다가 그 다음에도 좀 올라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는 조금, 예.
아, 지피 갈아야 되겠네.
예.
지피 갈으면 타작을 할 수가 있지 아직도. 콩방이가 빠져 싸서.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